쓰다 남은 양초 짜투리 가지고 양초 난로를 만들었어요. 만드는 방법과 사용 방법을 말씀드릴까 합니다. 지금부터 분해를 해요. 고정 고리를 풀고 요걸 요렇게 드러내면은 안에 물이 있어요. 요거는 물 담아 놓고 여기도 물을 담았어요. 그래서 양초가 다 타면은 물이 있으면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. 요것은 빼서 놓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물을 사분의 일 정도 담았어요. 요 통 안에도 물이 들어 있어요. 이렇게 하면 화재의 염려가 없고 또 수분도 적절하게 되어서 여기다가 불을 붙여 여기다가 넣습니다. 한 개나 두 개, 세 개까지 사용 가능해요. 이렇게 물속에 담그고 요것도 불을 붙여서 물속에 요 용기 안에 넣고 여기도 불을 붙여 볼게요. 세 개까지가 화력이 좋아요. 이렇게 담고 안 넘어지게. 그리고 이거는 화분 받침대입니다. 화분 받침대. 그 다음에 이 용기는 싱크대, 대형 싱크대 거름망 두 개를 엎어서, 그리고 요 안에 하나 들었는데 요거는 양은 수저통, 그 다음에 이것도 소형 싱크대 거름망 엎어서 넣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떡지는 시루, 시루 받침, 그거 떡지는 용기 제일 소자로 엎어서 넣으면 열을 많이, 여기도 열 받고 여기도 열, 열, 열 해서 이중, 삼중, 사중으로 열을 받으면 초가 크면은 열이 없어져서 바로 다 빠져나가서 밑에서부터 훈기가 올라와서 여기가 다 열을 받으면 훈훈한 가정난로가 돼요. 또 하나, 안에 물이 용기 일 차, 이 차가 들어있어 넘어져도 화재의 염려가 없어요. 그 다음에 고정 다이로 이렇게 걸어서 여기도 이렇게 걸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세 번째 이렇게 걸면은 넘어질 염려도 없고 화력이 좀 있으면 아주 방안이 후끈후끈 답니다. 쓰다 남은 양초로 사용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. 이만 끝.